강호입니다. 우선 슬픈 소식을, 오랫동안 파뿌리의 편집을 담당해 주었던 노랭이 피디가 전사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본 영상은 노랭이 피디가 편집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매끄럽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저의 소중한 전우역 노랭이 피디의 유해를 유해를 발굴하러 유해를 발굴하러 가겠습니다. 충성! 네, 여기가 바로 노랭이가 전사했던 바로 그 참혹한 현장입니다. 노랭이는 바로 이곳에 묻혀 있습니다. 제가 노랭이의 유해만이라도 꼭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 도구를 가지고 발굴할 거예요. 노랭아 기다려라! 노랭아! 노랭아! 분무기는 없어요. 야전은 실전이라고. 야! 노랭아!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 안에 묻힌 노랭이의 뼈가, 제가 기필코 노랭이의 유해를 모두 찾아내겠습니다. 아. 아! 제가 지금 노랭이의 유해를 물로 깨끗하게 씻어왔는데요. 노랭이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노랭이 손인 줄 알고 악수했는데 발이었네. 으, 노랭이가 점점 나오고 있어요. 모든 유해가 맞추어졌습니다. 파뿌리 최초로 노랭이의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랭이입니다.
아, 파뿌리를 사랑해주세요. 아. 네, 실은 노랭이가 죽은 건 아니고 어, 알바도 하고 편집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네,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오늘 편집을 못하게 됐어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진열이도 알바를 가고 제가 급하게나마 좀 간단하게 준비를 했는데 편집이 평소에 하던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조잡하거나 퀄리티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좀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면 다음부터는 또 노랭이가 만들어주는 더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땜빵의 달인 파뿌리의 깡호이었습니다. 근데 다음 주에 진짜 예비.